제가 지금 마가복음 지금 시작한 지 벌써 이 년이 다 되고 거의 이제 오늘이 거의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어, 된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 마지막을 어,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어, 특별히 저는 이 마지막을 어, 하면서 제가 지금 사역하고 있는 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었던 에스오더블유에 대한 이야기로 함께 하면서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말 큰 사랑을 주셨습니다. 어, 신선희 선생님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아멘. 마가복음 십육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의 앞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왜 이걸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표현했냐면, 만약에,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사건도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십자가의 사건을, 어, 지셨던 그 무게를 짐을 지셨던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사건으로 돌아가신 것도 어떻게 보면 우리의 죄를 모두 짊어지시고 가신 그 예수님의 그 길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인데, 만약에 거기서 예수님의 사건이 끝났다라고 했다면 뭔가 하나님의 사랑이 뭔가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완성되지 않은 사랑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그 사랑을 볼 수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완성되지 않았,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그 부분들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살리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완성됐다고 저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은 어, 예수님께서 그냥 죽으셨다면 그냥 우리 같은 인간으로서 끝나는 그런 어떤 형태로 끝날 텐데, 그렇지 않고, 어, 하나님의 말씀하신 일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그 모든 일들을 이루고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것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은, 어, 너무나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부분들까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정말로 부활이 없었다면, 어, 우리는 지금 이곳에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을까요? 그냥, 어, 예수를 믿었을까요? 아니요, 그냥 하나님을 쫓아서 살아가는, 어떻게 보면 바리새인들과, 어, 그 서기관들 같이 그냥 아직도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지 않나라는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하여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큰 사랑, 너무나 너무나도 큰 사랑을 그가 부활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활로 인하여서 당시 <clears throat> 어, 알다시피 우리가 어, 그 예수님의 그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뭐가 있냐면 성소의 성, 어, 성막이 찢어지는, 다시 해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는 일들이 일어나고, 또 당시 백부장은 우리가 저번 주에도 봤, 저번에 제가 설교 때도 얘기했듯이 어, 백부장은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하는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주는 일들을 보여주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활을 하나, 예수님께서는 많은 이들에게 보여주지 않고 오늘 본문에서 봤듯이 어, 막달라 마리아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나타나 주셨지요. 그리고 그가 예수님을 만난 그 여인이 제자들에게 가서 이 이야기를 얘기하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네. 어, 예수님과 삼 년을 따라다니던 제자들이에요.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누구한테 얘기했을까요? 그냥 모르는 사람들한테 갑자기 예수가 부활했습니다. 아니면 뭐 지도자들한테 가서 예수가 다시 살아났어요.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아니죠. 우리가 너무나 알고 있는 열두 제자, 그리고 많은 예수님을 따르던 자들한테 가가지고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믿지 않았어요. 믿지 않았어요. 제자들은 그러면 이 여인을 어떻게 생각했을 것이고 그 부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어, 무슨 마음으로, 그리고 그러면 이때까지 제자들은 어떤 믿음으로 예수님을 따라갔던 것일까요? 이 부활을 믿지 않는 제자들한테. 그래서 저는 오늘 어, 여러분들과 처음으로 나누고 싶은 것은 믿음에 대한 부분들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무엇을 믿어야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을 수 있을까? 근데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어, 헬라어로 믿음이 이렇게 세 가지로 표현이 되더라고요. 어, 피스토스, 그다음에 후포스타시스, 아나스타시스, 이런 세 가지로 표현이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참 저도 어렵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거를 한 가지 하나씩 저희가 이제 볼 텐데요. 어, 피스토스입니다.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clears throat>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네, 이게 무슨 믿음이냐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염려하는 감정을 버리고 의지적으로 기뻐하는 힘이라는 뜻으로 가졌다고 하면, 다시 이야기하면 염려하지 말라라는 거죠. 걱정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냥 다 하나님께서 해주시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래서 저 풀도 하나님이 다 먹이시는데, 다 살리게 어, 보살펴 주시는데, 저 우리가 알다시피 나르는 새들도 하나님이 다 먹여 살리시는데 왜 니네가 걱정하고 있니? 그들보다도 더 사랑하는 우리 인간을 하나님이 우리와 더 함께하고 싶어 하시는데 우리는 근심 걱정이 너무 많아요. 너무나 하나님을 쫓는 것이 아니라 내 아의 지금 앞에 펼쳐져 있는 상황과 어떤 환경에 음, 우리는 흔들릴 때가 너무 많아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늘 얘기하시는 거는 걱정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그런 믿음을 니네가 가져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두 번째입니다.
후포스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네. 후포스타시스는요, 미래에 이루어질 일에 예감하고 여는 힘. 다시 해서 미래를 믿으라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어떤 미래? 하나님이 다 이루어 놓으실 것에 대한 미래, 믿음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미래를 걱정, 그러니까 근심 걱정이랑 어떻게 보면 연결돼서 계속 쭉 이어나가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왜 근심 걱정하는 이유는 <laughs> 미래에 대한 근심 걱정이 많죠. 그게 정말 잘 될까 안 될까. 근데 뭐 어떠한 일이 문제가 터졌을 때도 그거 해결되는 거에 걱정 근심도 있지만 이 후포스타는 미래에 대한 근심 걱정인 거예요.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시간과 장소를 초월하신 분입니다. 모든 것을 다 계획하신 분이세요. 근데 우리 인간은 그 한치 앞도 모르는 인간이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어떠한 걱정들을 하면서 살아가요. 믿지 못하는 어떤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말, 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미래도 내가 너한테 다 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 그 주는 것을 믿고 나아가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입니다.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어, 이게 지금 한글말로 좀 다 이렇게 조금씩 잘려서 나왔는데요. 아나스타시스라는 헬라어입니다. 요거는 뭐냐면 부활의 능력을 입어서 일어나는 힘. 다시 얘기해서 부활을 믿는 거예요. 부활을 믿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아까 잠깐 봤던 제자들이 믿지 못하는 것은 뭐냐면 요 부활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앞에 두 개는 어떻게 보면 믿을 수 있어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어요. 예수님과 삼 년 동안 공, 함께 지내면서 아 그래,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염려하지 말고 그들의 그가 해결하실 거 믿어. 걱정 안 해도 돼. 하나님께서 나한테 모든 걸 주실 거야. 믿어. 근데 이 부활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칠 절에서 팔 절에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 그 여인들에게 말씀하신 게 뭐냐면 내가 너희들한테 이야기하지 않았냐?
내가 죄인들한테 손에 넘어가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다시 살아난다라는 것을 니네가 내가 너한테 얘기하지 않았어? 그제서야 그들이 기억하고 믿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 부활 믿음이 없어서 제자들은 나중에 혼이 나요. 예수님과 만나고 난 후에 니네가 내가 너네들한테 그렇게 얘기했는데 너네들은 그걸 믿지 않아? 응? 믿지 않아? 그래서 오늘 본문에 어, 마가복음 십육 장 십일 절에 믿지 아니하다라는 거는 아피스테오라는 어, 말인데 요거는 부활에 대한 믿음을 어, 갖지 못한다라는 뜻이에요. 음. 그리고 좀 더 이렇게 좀 단어로 보면 불신하다, 의심하다, 수상히 여기다, 신용하지 않다 이런 뜻으로. 음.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진짜 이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누가 죽었다가 살아난다라는 거, 이거를 믿는다라는 거 쉽지 않아요. 만약에 지금 시대에 누가 죽었다 살아난다? 정말 쉽지 않아요. 근데 당시에는 더 의학도 열악하고 뭐 이런 것이 있어서 더 그럴 수 있다라는 것이. 그러니까 제자들은 이 믿음이 없는 거예요. 앞에 제가 이야기했던 두 가지 믿음은 가질 수 있지만 이 하나님의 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믿지 못했다라는 것이야. 그러니까 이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느냐? 떠나는 삶을 살아갑니다. 예수님을 떠나가요. 아, 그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을 떠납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 어, 오늘 제가 말씀 안 했는데 그 후에 그들 중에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라고 표현되고 있어요. 음. 믿지 않고 아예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해 하면서 그들의 삶은 떠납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도 이와 같을 수 있죠. 우리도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요. 근데 어느 날 예수님이 내 안에 없다라고 생각이 되는 순간들이 있어요. 왜 내 예수님이 나와 그 믿음이 확실히 보이지 않을 때가 가끔씩 있죠. 우리 가운데도. 어떤 거는 믿음이 이렇게 딱 우리 따라갈 수 있는데 어떤 부분에서는 또 믿음이 없어서 그걸 못할 때가 있어. 그럴 때는 어떤 생각을 하냐? 하나님이 나를 떠났나? 하나님이 없나? 하나님이 저기만 계신가? 나에게는 안 계신가? 그러면서 교회를, 신앙생활을 멀리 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저희 그 센터에서 아침마다 욥기를 보고 있는데요. 욥도 고난을 당합니다. 그러면 욥이 생각할 때는 하나님이 나를 떠났나 버렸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러나 욥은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우리 삶에 욥과 같은 어떠한 어, 일들이 벌어진다면 우리는 어떤 마음일까요? 하나님을 그때, 그렇게 되면 하나님을 떠나야 되나요? 아니면 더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나요? 막 진짜 고민 아닌 고민들을 하면서 살아가겠죠. 어느 선택의 길에 어떻게 보면 놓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내가 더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는지 아니면 하나님을 떠나서 오늘 제자들의 오늘 십이 절 말씀처럼 제자들이 떠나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는지, 다시 얘기해서 세상으로 나아가야 되는지, 세상과 함께 흡수돼서 살아가야 되는지, 하나님의 영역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영역 속으로 다시 들어가야 되는지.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가 힘들어하고 있을 때, 어려워하고 있을 때 예수님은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오늘 제가 제목, 설교 제목처럼 우리를 찾아와 주시죠. 그래서 길에서 만난 예수님. 어, 제가 성경을 이렇게 보면서 많은 음, 우리 선지자들 중에 정말 길에서 만난, 밖에서 어떠한 장소가 아니라 이렇게 이동하다가 만난 많은 인물들이 있더라고요. 구약에서는 여호수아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 오늘 그래서 그 성경에서 나오는 세 명의 인물을 좀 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저희가 음, 이제 School on the Way를 하면서 제가 하는 강의 중에 한 부분이기도 한데요. 한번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거 읽어요? 아.
네, 엠마오로 가는 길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네. 어, 너무 죄송한데 지금 저희 필리핀이 인터넷이 지금 되게 사정이 안 좋으니까 좀 늦더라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엠마오에서 가는 길은 어, 오늘 우리 그 본문에서 읽었던 십이 절, 십삼 절의 말씀의 내용을 누가복음에서는 좀 더 길게 풀이를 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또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들었지만 믿지 못하고 다시 고향길로 가는 그 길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얘기하시는 게 뭐냐면 당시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사건들을 이야기를 듣고 어, 다시금 예수님께서 하나님에 대한, 다시 해서 여기 보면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계속해서 다시 풀어주셨다라는 것이죠. 다시금 아까 예수님께서 여인들한테 말씀하셔서 그들이 기억나게 하셨던 것처럼 이들에게도 동일하게 성경을 풀어주시면서 기억나게 하시고 그 부활에 대한 믿음을 확신을 심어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엠마오들이 어떤 마음에 다시금 집으로 가던 곳에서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일들을 볼 수 있죠. 다시 얘기하면 우리가 너무가 힘들고 어려워 고통스러울 때 우리를 하나, 우리를 버려두시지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보시다가 우리에게 찾아와 말씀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우리가 이 지금까지 들었던 그 말씀을 다시금 리마인드 시켜서 깨닫게 하셔서 다시금 하나님의 곁으로 다시 자녀로서 살아가게끔 해 주신다라는 것들입니다. 두 번째, 다메섹으로 가는 길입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네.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것도 알다시피 사울이 어, 사도행전에서 팔 장에서 아, 칠 장에서 어, 스데반을 죽이고 나서 다시금 이스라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쟁이들을 찾아가면서 죽이려고 하는 그 길을 가는 길에 예수님께서 사울을 만나 주시죠. 그리고 그를 삼 년 동안 눈, 코, 입을 다 막으시고 훈련을 시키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를 변화시키시죠.
예수님께서는 이 사울을 변화시킴으로 인하여서 그가 죽은 예수는 내가 그냥 죽였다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했던 아, 그 예수는 죽었어 라고 단정 지을 수 있었던 그 어떠한 인간이 갑자기 살아나서 부활해서 나에게 찾아와 내가 예수, 너가 죽인 예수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이 사울은 어떤 마음이었을까? 아, 부활신앙. 정말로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거를 고백할 수 있는 그 믿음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울이 어떠한 그 이후의 삶은 어때요? <coughs> 예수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쟁이들을 죽이는 삶에서 이제는 복음을 전하는 영의 생명을 살리는, 생명을 살리는 이제는 삶으로 변화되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 가사로 가는 길입니다. 아직 화면이 안 넘어갔나요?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렇게 먼저 빌립이라는 어, 하나님의 제자가, 하나님의 제, 예수님의 제자가 예수의 부활을 믿은 그 다음에는 정말로 그 복음을 들고 선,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다 길에서 어떠한 사람들을 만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그 아프리카의 선교의 시작점이 바로 이 복음의, 어, 이 내용의 시작이죠. 에디오피아 사람들을 만나서 정말로 궁금하던 그 예수님의 그 성경의 말씀을 이 빌립이 가르쳐짐으로 인하여서 어떻게 보면 아까 제가 약간 예수님의 죽음이 죽음에서 끝났다면 그 내용이 어떻게 보면 진짜 보잘것없던 한 인간의 삶으로 끝났을 때 끝났을 것 같은 그 인간의 그 삶이 부활로 인하여서 이제 그 부활 믿음이 이 빌립의 입을 통해서 에디오피아 사람들한테 전해지니까 이들도 그 믿음을 듣고 이제 아프리카 선교에 복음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것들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가 살아갔던 사람, <laughs> 성경의 인물들을 봤을 때 그렇다면 내가 걸어가는, 우리가 걸어가는 길은 어떤 길이어야 되는가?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네. 우리들도 이제 나도 그 부활 믿음이 있다면, 내 삶에 부활 믿음이 있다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십자가를 지고 내 목숨을 주님 앞에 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올바르지 않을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의 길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렇게 복음을 들은 내가 주님이 주신 허락하신 그 십자가를 지고 내 목숨 다해서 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 삶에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여러분들 믿는 삶을 살아가신다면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전파하는 데 있어서 혼자 하는 거면, 나 혼자 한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외롭겠어요. 얼마나 두렵겠어요. 고통스럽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시깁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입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네. 나를 혼자 두지 않으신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한테 그 짐을 짊어주는데 그러나 너 혼자 지지 않을 거야. 내가 함께 할 거야. 그러니 너는 너가 만난 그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너는 증언하는 삶을 만민하게, 아직도 복음을 알지 못하는 그 민족을 향해서 나아가라고 이야기하신다. 내가 너와 함께 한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위로가 됩니까? 나 혼자 한다라고 한다면, 내가 뭔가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뭔가 하려고 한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두렵겠어요? 고통스럽겠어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는 내가 함께 하니까 걱정 마. 너는 그냥 내가 말한 그 믿음을 그대로, 알고 있는 그 믿음을 그대로 믿으면서 나와 함께 걸어가자. 그 길을 가자. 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저는 우리 WCDF 우리 성도님들은 이 삶을 살아가고 계시다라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그 부활의 믿음을 갖고 있지요. 그러나 우리는 삶을 살다 보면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흔들릴 때마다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주님께서 주신 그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고 있는데 혼자 걸어가지가 않고 주님이 함께 걸어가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난 그 예수님을 만민에게 전하는 삶. 정말로 저는 우리 WCDF 어느 때 보면 정말 피곤할 때 있어요. 저녁 늦은 시간에 이렇게 모여서. 근데 예배를 드리다 보면 다시금 회복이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좋아할 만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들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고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아픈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복음을 아직 듣지 못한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공동체가 저는 이 모임을 통해서 정말로 회복되는 것을 제 스스로가 너무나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 힘들고 지쳤을 때 말씀 붙잡고 정말로 아 그렇지, 주님이 함께 하시, 이 힘듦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실 거지, 이 어려움 하나님이 다 이겨내 주실 거지, 내가 부족한 거 있다? 하나님이 다 미래의 것을 책임져 주시지. 그리고 그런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예수님의 그 부활이 예수님이 죽은 어떠한 인간의 삶이 아니라 부활하셔서 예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로 나와 함께하고 계시지 라는 그 믿음을 붙잡고 정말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시면서 정말로 하나님의 그 역사를 증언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정말 하나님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나의 믿음을 더욱더 굳건히 잡아주시고 그 믿음을 붙잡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그 부활의 능력을 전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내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면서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